여러분, 추석 때 이 음식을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이제 많이 우그러졌습니다.
정말 가을이 오네요.
맞아요.
<laughs>
이제 곧 조금 있으면 이제 금방 추석이 올 것 같아요.
네, 명절 지금 벌써 이번 연휴가 너무 길어가지고 일찍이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먼저 이번 추석 명절에 어떤 음식을 먹고 또 어떤 음식을 올리면 우리가 복을 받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제 추석은 제사라기보다는 차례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제사는 돌아가신 분을 위한 망제를 위해서 올리는 기제사를 말하는 거고, 차례라고 하는 것은 밤에 지내는 것이 아니라 낮에 우리가 올리는 게 차례인데요.
음, 음, 그쵸.
설과 그리고 추석에는 저희가 오전에 보통 다 차례를 지내죠. 그래서 한 해를 시작하기 전에 조상님 전에 인사를 하는 게 설날의 차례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8월 15일 음력으로 추석이라는 명절 한가위에 좋은 오곡을 신령님 전에 대접을 하고, 좋은 이제 과일이라든지 제철 과일, 좋은 음식들을 이제 조상님 전에 올려서 우리가 남아있는 한 해를 마무리 잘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시간들이 될 수 있게끔 복을 달라고 사실 올리는 게 추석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명절을 사실 요즘에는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다면 다른 걸 못 하신다 하시더라도 세 가지만큼은 꼭 올려서 차례를 올리시면 복이 있다라고 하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석하면 그래도 풍성한 한가위는 뭐다? 첫 번째가 추석에는 뭐 먹죠? 송편.
그쵸.
네.
대표죠.
네. 옛날에는 떡이 참 귀했어요.
음,
그래서 떡이 이제 쌀이 있어야지만 떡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떡을 올리는 건 아주 귀한 음식으로 봤어요.
음,
그래서 송편이라는 음식을 올려서, 떡을 올려서 조상님 절에 대접을 한다. 그리고 우리가 대접을 받으시고 우리를 도와달라는 의미에서 송편을 올렸습니다.
음,
그래서 송편은 반드시 한가위 차례상에다가 올려주는 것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밤이 들어간 밥입니다.
음,
깐 밤을 깨끗하게 씻어서 밥을 예쁘게 잘 지어서 그 밥을 조상님 전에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메밀묵.
우리가 뭐든지 좋은 일 앞에는 뭐가 낀다? 마가 낀다, 사가 낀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아무리 조상님 전에서 도와주려고 해도 액운이 끼게 되면 우리가 그 많은 복을 다 받을 수 없겠죠. 선생님, 저는 사실상 차례도 지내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뭐 시댁과 사이가 안 좋다든지 또 아니면 거리가 너무 멀다든지 친정에 부모님이 아예 안 계셔서 뭐 차례를 안 지내러 간다든지 그렇다 할지언정 송편과 밤과 밤밥과 그리고 메밀묵 세 가지라도 이렇게 해서 상을 차려서 절을 하시고, 조상님 전에 하는 절은 두 번 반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 절하시고 반배를 합니다. 그래서 두 번 반배에 절을 하시고 나서 바라시는 소원이 있으시면 도와달라고 이렇게 청도 하시고 간단하게 우리가 차례에서 기도 시간을 조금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참 좋은데 좋은 일이 올 때는 나쁜 일도 겹쳐서 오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반기 연말이 되면 사건 사고들이 좀 많죠.
맞아요.
그래서 하반기를 무사무탈하게 아무 일 없이 잘 넘어갈 수 있게끔 도와달라는 의미에서 메밀묵을 올리고, 그리고 밥 굶는 일이 없고 돈 걱정하는 일이 없이 반밥을 지어서 먹으면 좋아요. 대추를 넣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송편은 재물을 말하고 조상의 공덕을 말하니 입맛이 없다 하시지 마시고 다이어트 한다고 <laughs> 굶지 마시고 조금씩이라도 요 세 가지를 추석 명절 한가위 때 꼭 올려서 차례상에 올리시고 내려서 꼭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추석 한가위 풍성하고 원하시는 일이 다 잘 되시는 그런 추석 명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